오늘 10장 5절부터 마지막 절까지는 그 앗수르, 하나님의 몽둥이의 역할을 하고 있는, 채찍의 역할을 하고 있는 앗수르가 또 교만해집니다. 그래서 이 앗수르를 징계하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10장 1절부터 4절까지는 어제 했던 말씀에 연결됩니다. 가난한 자에게 긍휼을 베풀지 않았기 때문에 내가 진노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네 번째 이유를 밝히시면서 5절부터 19절까지 앗수르의 교만과 거만함으로 앗수르의 교만과 거만이라고 제목을 붙이면 좋을 것 같고요. 20절부터 34절까지 말씀은 하나님께서 그 교만하고 거만한 앗수르를 심판하실 것이다. 그리고 이스라엘아 두려워하지 말라. 또 이렇게 말씀하세요. 이스라엘의 종교적인 타락이 있었습니다. 예배, 또 리더의 타락, 여인들의 타락들, 또 공평과 정의가 상실되어져 갔죠. 그래서 주님께서 앗수르를 선택해서 이스라엘을 심판하기 위해서 이제 앗수르를 선택했는데 그 앗수르마저도 교만하고 거만해지고 심지어 목적에서 이탈합니다. 하나님께서 세우고 하나의 도구로 사용하신 목적에서 이탈됩니다. 앗수르가. 그 이유는 교만과 거만함 때문에. 자, 그러면서 이제 어떻게 주님 말씀하시면 5절부터 6절까지는 앗수르의 역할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5절 제가 읽겠습니다. 아, 너희에게 재앙이 있을 것이다. 내 진노의 막대기인 아시리아야. 이 아시리아는 앗수르, 개역개정인 앗수르로 되어 있습니다. 그 손에 쥐어진 몽둥이는 내 분노이다. 내가 그를 경건하지 않은 민족들에게 보내면서 나를 경노케 한 민족을 약탈케 해 노획물을 챙기고 강도짓을 하고 그것을 길가의 진흙처럼 짓밟으라고 명령했더니, 이것이 앗수르의 역할이에요. 주님께서 앗수르를 통해서 하시고 싶은 일이 이거였습니다. 그런데 7절 말씀에 그는 이렇게 하려고 생각하거나 이렇게 할 마음조차 품지 않고 오로지 무작정 닥치는 대로 몰살시키고 많은 민족들을 쳐부술 생각뿐이었다. 그러니까 앗수르의 역할이 있었는데 앗수르는 그 역할에서 이탈돼서 자기 마음대로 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7절부터 14절까지 앗수르의 교만과 거만을 얘기합니다.
자, 8절 말씀에 그러고는 한다는 소리가 내 수와 지휘관들은 왕이나 다름없지 않은가. 뭐 그렇게 하면서 갈로는 갈그미스처럼 망하지 않았는가. 예루살렘과 사마리아보다 더 많은 우상들을 가진 나라들을 손에 넣은 것처럼 내가 이미 사마리아와 그 우상들을 손에 넣은 것처럼 예루살렘과 그 우상들이 왜 손에 넣지 못하겠는가 하면서 자신만만해하고요. 12절 말씀에 내가 아시리아 왕이 맺은 오만한 마음의 열매와 기품이 넘치는 거만한 눈을 심판하겠다라고 말씀하신다. 하나님께서 이 앗수르의 교만과 거만에 대해서 심판하시는 것입니다. 오만한 마음의 열매, 여러분 밑줄 그으십시오. 오만한 마음의 열매, 기품이 넘치는 거만한 눈. 그 사람의 눈을 보면 그 사람이 어떠한가를 알 수 있습니다. 오만한 마음의 열매, 그래서 심판하시겠다고 말씀합니다. 13절 말씀에 그는 이렇게 지껄이고 있다. 나는 내 손이 힘과 내 지혜로 이 일을 해냈다. 이것은 다 내가 똑똑하기 때문이다. 나는 민족들의 경계선을 치워버리고 쌓아놓은 보물들을 약탈했으며 용사처럼 주민들을 굴복시켰다. 마치 새가 보금자리를 차지하듯이 내 손이 백성들의 재물을 움켜쥐었고 버려진 알들이 모으듯 온 땅을 늘려 모았지만 날개를 퍼덕이거나 입을 벌리거나 찍소리 내는 사람이 없었다. 뭡니까? 열방을 내가 다 주웠지만 마치 알을 줍듯이 주었었다는 거예요. 그러나 아무도 내 앞에서 찍소리하지 못했다. 이것이 앗수르의 교만과 거만이라는 거예요. 주님이 이거에 대해서 심각하게 문제를 제기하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앗수르의 교만은 뭡니까? 내 위치를 몰랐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내게 맡겨주신 역할을 몰랐다는 거예요. 그럼 뭐였습니까? 앗수르가 잘나서 주님이 앗수르에게 힘을 지금 실어주는 겁니까? 아니요. 이스라엘이 너무 악했기 때문에 이스라엘을 징계하기 위해서 앗수르를 세우신 겁니다. 그런데 기고만장하고 교만하고 또 어떤 눈을 품습니까? 이 거만한 눈을 가지고 오만한 마음을 가지고 열국들을 내가 알 줍듯이 다 주웠는데 찍소리 못한다. 이런 건방을 떨고 있는 겁니다. 앗수르가. 이거에 대해 주님께서 이제 징계하시기로 결정합니다. 여러분, 내 위치를 정확히 하십시오. Limit를 넘지 마세요. 잘 들으세요. Limit를 넘지 마세요. 특별히 교회에서 세움받고 있는 사람 있습니까? Limit를 넘지 마세요. 내가 내 가운데 정해진 역할이 있다는 거예요. 그 역할을 충실하게 감당하는 겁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limit가 있다는 거예요. Limit가 있다는 거예요. 앗수르는 그것을 몰랐습니다. 내게 주어진 역할이 무엇인지를 알지 못했다는 것에 심각한 문제가 있는 거죠. 자, 15절부터 19절까지는 이런 앗수르를 하나님은 심판하시겠다 말씀하십니다. 특별히 불로 심판하시겠다.
15절 말씀에 도끼가 도끼질하는 사람에게 칭찬을 듣겠느냐? 아니면 톱이 톱질하는 사람에게 뻐기겠느냐? 이것은 지팡이가 자기를 들고 있는 사람들을 휘두르는 것과 같고 몽둥이가 나무가 아닌 사람들을 들어 올리는 것과 같다. 이건 몽둥이의 교만이다. 내가 이스라엘을 때리기 위해서 몽둥이로 앗수르를 세웠는데 이 몽둥이가 지가 잘난 줄 알고 뻐기고 있는 거예요. 기고만장한 겁니다. 자기의 역할을 알지 못하는 겁니다. 주님이 이거에 대해서 굉장히 분노하고 계십니다. 자, 그러면서 쭉 말씀을 보시면 이제 19절까지 그 숲의 나무들이 거의 남지 않아서 어린아이라도 수를 세어 적을 수 있을 것이다 라고 하면서 이제 어떻게 주님이 앗수르를 심판하실 것인지 16절 말씀 보면 재물의 불을 질러 태워버릴 것이다. 이스라엘의 빛은 불이 되어서 이스라엘의 거룩한 분은 불꽃이 되셔서 가시나무와 찔레나무를 하루에 불태워 삼켜버리고 말씀하시면서 이 앗수르를 심판하시겠다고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여러분 이 말씀이 예언인데 예언이 성취가 되었을까요? 안 됐을까요? 지금 앗수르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습니다. 갈그미스 전투에서 완전히 사라져가지고요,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졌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스라엘의 어떠한 편을 들 것인가? 이스라엘을 대항하는 국가들 다 무너질 겁니다. 하나님의 시간표고 하나님의 방법이에요. 통치 질서예요. 이스라엘을 대적하면 무너질 겁니다. 그러니까 어느 순간 주님께서 이스라엘을 다루시기 위해서 어느 국가도 세우고 세우시지만 결국 이스라엘 그것이 교만함이 되고 교만함이 되고 다 무너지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이 시국을 잘 보십시오. 이스라엘을 대항하는 국가들, 이스라엘을 대적하는 국가들 잘 보십시오. 다 무너집니다. 네. 그것이 중국이 됐든 뭐 이란이 됐든 다 무너질 겁니다. 그렇게 성경은 예언은 성취될 수밖에 없는 겁니다. 할렐루야. 이렇게 했던 앗수르가 이제 무너지게 되었습니다. 20절부터 23절까지 주님께서 앗수르를 통해서 이스라엘을 때렸잖아요. 그런데 이제 20절부터 23절까지는 앗수르에 의해서 끌려간 이스라엘 백성들이 돌아올 것이다. 주님의 경영은 참 놀랍습니다. 앗수르에 잡혀간 북이스라엘 사람들이 돌아올 것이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예언이 BC 722년도에 예언했던 말씀인데, 자, 여러분 이 말씀은 성취가 됐습니까?
예언이 아직은 성취 안 됐어요. 그런데 예언이 성취가 되고 있습니다. 1948년도에 전 세계에 뿔뿔이 흩어졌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모여서 독립하게 되었죠. 그리고 또 1967년도에는 예루살렘이 이스라엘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전 세계에 있던 사람들이 이제 이스라엘로 점점 점점 돌아오고 있습니다. 인도에 있던 이스라엘 사람들이 돌아오게 되고요. 칠레, 헝가리, 전 세계에 흩어진 사람들이 점점 점점 이스라엘로 지금 모여지고 있는 상황인 것입니다. 예언이 성취되어지고 있는 상황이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자, 주님 어떻게 말씀하시는가 보십시오. 20절부터 23절까지 그날에 이스라엘의 남은 사람들과 야곱의 집의 생존자들은 그들을 칠 사람들에게 더 이상 기대지 않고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여호와께 굳게 기댈 것이다. 남은 사람들은 돌아올 것이다. 야곱의 남은 사람들이 강하신 하나님께로 돌아올 것이다. 이스라엘아, 내 백성이 바닷가의 모래같이 많아도 남은 사람들만이 돌아올 것이다. 멸망이 결정됐고 공의가 넘쳐 흐르고 있으니 주 만군의 여호와께서 끝장을 내겠다고 결정하신 대로 온 땅이 이루어질 것이다. 남은 사람이 돌아올 것이다. 남은 사람이 돌아올 것이다. 남은 사람이 돌아올 것이다. 이사야는 끊임없이 남은 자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그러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또 이렇게 말씀하세요. 24절부터 27절까지 앗수르를 두려워하지 말라. 앗수르를 통해서 때리셔놓고 이제 앗수르를 두려워하지 말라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26절 말씀 보세요. 마치 만군의 여호와께서 오렙 바위에서 미디안을 치신 것처럼 이집트에서 나오는 길에 지팡이를 바다 위에 드신 것처럼 그에게 격분하셔서 채찍질하실 것이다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앗수르를 두려워하지 말아야 될 이유는 지금 엄청난 그 국가라 할지라도 우리 주님께서 앗수르를 치실 것인데 마치 기드온이 미디안 수십만 명의 미디안을 300명이 깨뜨린 것처럼 기적적인 승리가 있을 것이다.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했던 것처럼 놀라운 기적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앗수르를 깨뜨릴 것이다 말씀하셨습니다. 할렐루야. 기적적인 승리로 너희가 승리하게 될 것이고 너희는 돌아오게 될 것이다 라고 지금 예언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28절부터 32절까지는 앗수르가 예루살렘을 치기 위해서 이제 각 국가들을 깨뜨리고 멸망시키면서 예루살렘을 치기 위해서 달려오는 모습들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28절부터 32절까지가 그 말씀이에요.
30절 말씀 보세요. 딸 갈림아 울부짖어라. 라이샤야 잘 들어라. 아나돗아 대답하여라. 맛메나는 도망쳤고 게빔 사람들은 피신했다. 32절 이날 아시리아는 노베 우뚝 서서 딸 시온의 산 예루살렘 언덕을 향해 그의 손을 흔들 것이다. 이것은 평화가 아니라 곧 기다리고 있어라. 우리가 들어간다. 이런 사인인 것입니다. 그렇게 하면서 33절부터 이제 34절까지는 하나님께서 그런 기고만장한 앗수르를 그냥 두지 않을 것이고 징계하시고 깨뜨릴 것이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33절부터 34절까지의 말씀을 읽습니다. 시작. 보라, 주 만군의 여호와께서 무섭게 그 가지를 치시니 높이 솟은 나무들이 찍혀 베어지고 낮아질 것이다. 그가 도끼로 숲에 일격을 가하시니 당당하던 레바논이 쓰러질 것이다. 아멘. 이렇게 기고만장했던 앗수르가 하나님의 손길 앞에 속수무책으로 멸망당하고 깨질 것을 성경은 예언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앗수르는 누구입니까? 요 말씀만 나누고 마치겠습니다. 앗수르는 누굽니까? 1차적으로는 이스라엘의 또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의 죄악들을 심판했던 하나님의 도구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앗수르에게 이렇게 분노하신 이유는 뭡니까? 이 앗수르가 자기의 신분을 망각했다는 거예요. 지가 잘난 줄 아는 겁니다. 여러분 기억하세요? 기억하세요? 내 위치를 지키십시오. 내 위치를 지키십시오. 여러분들이 사역을 하면 할수록 이것은 굉장히 중요한 가르침이 될 것입니다. 헌신하는 자들일수록 마찬가지예요. Limit가 있어요. Limit가. 넘지 마십시오. 질서가 있습니다. 목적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앗수르를 사랑해서 세운 것이 아니라 앗수르를 목적으로 사용하신 것입니다. 근데 앗수르는 자기가 잘난 줄 안다는 거예요. 이거 아닙니다. 철저하게 우리는 우리에게 정해진 역할에 대해서 충성을 다하는 거예요. 제가 황성은 목사인데 제가 오메가교회에서는 담임 목사이지만 대전에서는 제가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렇죠? 뭐 주의 종이긴 맞지만 거기에 많은 목사님들이 계신데 제가 막 뭐 할 필요는 없어요. 오메가교회에서는 제가 담임 목사이기 때문에 진행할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예요. 우리에게 정해진 역할, 그 역할에 최선을 다하는 것입니다. 그럼 앗수르는 누구인가? 이사야 시대에 이스라엘의 심판의 도구로 사용하신 국가였다는 거예요. 오늘날은 앗수르는 누굽니까? 하나님께서 때로는 우리를 징계하고 우리가 죄를 졌을 때 우리를 책망하고 우리를 공격하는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도구일 수도 있고요, 어둠의 영들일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이 앗수르와의 끊임없는 전쟁이 있을 것입니다. 우리 인생 가운데 고난이 올 때, 징계가 올 때 생각하십시오. 내 삶에 문제가 있는지를 빨리 점검하셔야 돼요. 내 예배가 다시 들어갑니다. 내 예배 생활에 문제가 있는가? 형식적인 예배 생활인가? 내가 타락했는가? 내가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지 못했는가? 내가 리더십의 위치에서 온전하게 섬기지 못했는가? 이런 네 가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넘어졌던 것들, 이것들을 점검하시는 것입니다. 공평과 정의가 내 삶 가운데 있는가? 끼리끼리 내가 좋아하는 사람에게만 했는가? 아니면 공평과 정의롭게 사역했는가에 대해서 여러분 점검하시라는 거예요. 그랬을 때 점검하시고 주님께서 기도하시고 회개하시면서 이 문제들을 풀어나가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여러분들을 반드시 사용하실 것입니다. 오늘 이 DNA 처치 리더십들 모여서 함께 1박 2일 동안 훈련받으면서 서밋 가운데 주님이 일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 유튜브를 통해서 함께 말씀을 보시는 우리 성도님들, 또 모든 말씀을 사모하시는 분들, 여러분 가운데 이 이사야 10장 말씀이 소중하게 심겨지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교회에서 최선을 다해서 섬기십시오. 영적 권위 안에 섬기십시오. 그리고 당신이 해야 될 일들을 최선을 다해서 섬기십시오. 또 한 가지는 어떤 경우에도 형식적인 종교인 되지 마십시오. 맡은 자에게 구할 것 충성입니다. 빛과 소금의 역할 감당하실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보내신 목적을 벗어나지 말자. 또 한 가지, 하나님은 자기의 남은 자들을 반드시 돌아오게 하신다. 이 시대의 남은 자가 되어 주십시오. 우리 OMEGA CHURCH, DNA 처치의 리더십들이 남은 자가 되셔야 됩니다. 세상 바라보지 마십시오. 세상 사람들 바라보지, 다른 교회 바라보지 마. 다른 교회 사람들이 이렇게 하는데 우리 교회는 이렇게 너무 헌신하는가? 그런 말 하지 마십시오. 사도행전적 교회가 우리 교회의 유일한 모델 교회가 되기 바랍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이 우리 성도들의 모델이 되시기 바랍니다. 남은 자가 되셔야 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말씀 우리에게 선포하셨으니 우리가 끝까지 남은 자로 남게 하시고, 그리고 우리에게 맡겨진 그 역할을, 목적을 완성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1박 2일간의 우리 DNA 처치 리더십 서밋 가운데 성령님 함께하여 주시고, 이 귀하신 분들 한 분 한 분 우리 주님께서 격려하시고 위로해 주시고 다시 한번 사명감을 불어넣으시고 소명을 주셔서 충성된 일꾼으로 거듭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유튜브를 통해서 함께 말씀을 받는 모든 귀하신 분들 가운데 맡은 자에게 구할 것 충성이라고 하셨사오니 어디에 있든지 충성된 일꾼 되게 하셔서 주님께 귀하게 쓰임받는 남은 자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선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승리하십시오. 함께 인사합시다. 살롬.